채의 길이가 뭐 예를 들어서 웨지다, 그러면 아이언이다, 이렇게 길이 차이가 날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면 원의 이 크기도 차이가 나야 될 거예요.
예.
그러면 이제 만약에 내가 숏아이언이나 웨지다 라고 생각했을 때는 숏아이언이나 웨지는 몸을 최대한 어깨조차도 움직이지 말고 손목으로만 탁 올려서 여기서 탁탁 내려치는 거예요. 이렇게 손목 꺾고 내리고.
음.
그래서 여기서 일 단계가 뭐냐면 손목을 꺾고 내리고 꺾고 내리고, 이게 웨지 숏아이언 동작이자 어깨 스윙의 기초 동작이에요. 자, 이제 이게 완성이 됐으면은 두 번째로는 예, 어깨 스윙에서 아이언이면 더 길어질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면 이렇게 손목만 갖고 이렇게 꺾었다 폈다 하면은 뭔가 원이 작기 때문에 에, 좋은 방향과 거리가 확보가 안 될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럼 이때는 어깨를, 왼 어깨를 눌러주면서 손목을 코킹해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요게 이 단계 동작입니다. 어깨 스윙의 이 단계죠.
음.
자, 이렇게. 이제 요까지 이제 완성이 되니까 비거리도 이제 안 나고 거리도 이제 문제가 생기다가 점점점 거리, 비거리, 에, 그 다음에 이제 방향성까지 좋아지고 있거든요. 이런 이제 드라이버 같은 이제 긴 채가 아, 칠 때는 역시 어깨 동작만 해도 좀 작죠, 원이. 이걸 더 크게 키우기 위해서 오른 골반, 오른 골반, 왼 어깨를 동시에 오른쪽으로 내려 눌러 하방으로, 우하방으로 내려 눌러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해가셨죠? 자, 처음에는 이렇게 짧을 때는 손목만 꺾는다. 요게 어깨 스윙의 기본 동작. 자, 그 다음에 어깨 스윙, 아이언 스윙은 요 정도 길이가 되니까 어깨가 우하방으로 가면서 살살 눌러주면서 백스윙을 한다. 그러면 원이 요만큼 작았던 게 좀 더 원이 커지는 게 보여지죠. 그런데 롱아이언이나 우드나 드라이버로 가면 이 원 가지고는 효율적으로 사이드 블로우로 올려칠 수가 있거나 쓸어칠 수가 없습니다. 더 완만하게 원이 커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어깨뿐만 아니라 좌측 골반까지도 같이 밀어준다. 그럼 어떻습니까? 원이 훨씬 더 커지면서 in to out으로 올려칠 수 있는, 또는 드라이버, 아, 그 다음에 우드 같은 경우는 쓸어칠 수 있는, 아, 이런 이제 준비가 된다는 거죠. 예, 이해 가셨죠? 이제 롱 아이언이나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약간 쓸어치면서도 내 다운 블로우로 칠 수 있는, 아, 요 이제, 어, 준비가 돼야 된다는 거죠. 자, 이게 왜 그러냐면 롱아이언, 하이브리드, 우드, 드라이버가 사실 똑같아요. 백스윙은 낮고 길게 뺄수록 유리합니다. 근데 여기서 차이점이 뭐냐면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완전히 이제 올려쳐야 되고요. 여기서 완만하게. 우드나 하이브리드, 롱아이언 같이 땅에 볼이 땅에 이렇게 놓여져 있는 이, 이런 것들은 백스윙은 완만하게 하는데 다운스윙은 아주 가파르게 내려쳐야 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백스윙은 같고 다운스윙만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드라이버, 우드, 롱아이언이 백스윙은 똑같아요. 다. 셋업도 드라이버처럼, 백스윙도 다 드라이버처럼 해요. 그런데 롱아이언하고 하이브리드, 우드는 여기서 낮게, 낮게, 낮고 길게 뺐지만 다운스윙을 할 때는 더 낮게 내려쳐야 돼요. 이렇게. 근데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그렇게 되면은 거리 방향이 확보가 안 되기 때문에 낮고 길게 가되 다시 낮고 길게 up blow나 사이드 블로우로 여기서 쳐야 돼요. 뒤에서 이렇게. 이런 차이점이 있을 뿐 동일한 거는 뭐냐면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어깨만, 왼 어깨만 밀어주는 게 아니라 드라이버, 우드, 하이브리드, 롱아이언을 할 때는 좌측 골반을 낮고 길게 밀어줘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좀 과장되게 얘기하면 이런 동작까지 나와야 돼요. 이래야 드라이버, 우드, 롱아이언까지 다 잘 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삼 단계의 연습 방법은 백스윙을 갈 때 이 왼쪽 골반을 오른쪽 하, 우하방으로 같이 밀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예. 이해가셨죠? 네. 이런 좀 과장된 동작이 나와야 드라이버를 아주 부드럽게 올려칠 수 있는 이런 환경이 조성이 되는 겁니다. 예, 이해가셨죠? 그럼 이제 백스윙 어깨를 우하방으로 가는 이제 동작까지 나왔으니까 마지막으로 요 왼쪽 골반을 잠시 후에 이제 드라이버를 칠 걸 대비해서 이 왼 골반을 우하방으로 같이 밀어주는 겁니다. 그럼 좀 더 우리가 원하는 낮고 길게 하는 이 백스윙이 이제 완성이 되는 거죠. 여기서 올려치기만 하면 됩니다. 예, 이해 가셨죠? 그러면 아이언으로 먼저 그걸 연습해 보실게요. 미리 어드레스 막 할 때 뭘 하고 있냐면, 혹시 이런 거 보셨어요?
네, 봤어요.
이게 연습 스윙 할 때 이렇게 안 하잖아요.
예.
이렇게 좀 과하게 막 이렇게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어드레스 하고 나서 빵 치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나도 이 먼저 그 pre-shot 루틴에서 먼저 이렇게 꺾고, 예, 이렇게 이거 꺾으면 한 번, 두 번 이렇게 하고 나서 어드레스 하고 나서 이제 쳐보세요.
아, 이거를 먼저 꺾고. 음.
예.
예, 한 번 꺾고 두 번 꺾고 어드레스하고 치고 한 번, 두 번.
음,
예, 그렇게 꺾여야죠.
음.
예. 쳐보시고 그러면 정타가 나는 거예요. 어우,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이거예요, 이거예요.
아.
어우, 좋아요.
이게, 이게 꼭, 그 쉽게 말하면, 이, 뭐야.
예.
이 백스윙 연, 이걸 하는 연습을 하는 게 아니고, 이 꺾는 연습을 하는 거네.
예. 그렇죠. 예. 그 선수들은 이 꺾는 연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꺾으면서 회전되는 게 자동으로 백스윙.
예, 그렇죠.
음.
예, 예.
그 내가 왜 유튜브에 보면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래가 그대로 이래 돌려가 치더라 이렇게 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예. 예. 처음서부터 그 동작을 하기가 어려우니까 아이언으로 이제 하면서 낮고 길게 롱아이언을 백스윙을 한다는 느낌으로 오른쪽으로 왼 골반을 우하방으로 밀어주는 겁니다.
음, 음,
이렇게. 예. 좀 스웨이하는 느낌이 같이 드셔도 괜찮습니다.
음,
예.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낮고 길게 길게 빠져다녀야 돼. 이렇게 임팩트 존을 낮고 길게 길게 빠져다녀야 됩니다.
음,
그래야 이제 내가 이제 비로소 이 어깨 스윙이 완성이 되는 거죠. 다운스윙 이렇게 돼야죠. 예. 이해 가셨죠?
음,
예. 아, 백스윙 때는 꺾이는 거고 다운스윙 때는 이걸 풀려고 하지 말고 그냥 이 왼쪽 어깨만 당겨주면 알아서 풀려서 내려옵니다.
음, 음,
예. 꺾고 풀리고. 예, 그렇죠. 자, 꺾는 건 인위적으로 내가 꺾는 거지만 다운스윙 때 풀리는 거는 왼 어깨가 회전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수동적으로 풀리는 거지 내가 푸는 건 아니란 얘기죠.
네,
이해가셨죠? 예. 밀고 당기면 알아서 풀어지게 돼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왼 어깨만 다시 recenter로 끌고 들어와 주면 됩니다. 그러면 알아서 풀려요. 그렇죠. 이겁니다. 예. 그러면 하나도 안 들어가고 스윙이 자동으로 완성이 되잖아요.
아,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네. 응,
예. 다운스윙 때 왼 어깨를 다시 당겨줘서 이 손은 가만히 쥐고만 있으면 알아서 풀려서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응. 당겨주는,
이때 다운스윙의 핵심 포인트는 왼 어깨를 당겨줘서 얘가 이게 lagging과 함께 이게 알아서 풀리게끔, 예, 이렇게, 예, 이해 가셨죠?
당겨주는. 음, 응.
요렇게, 예. 여기를 잘 쓰셔야 돼요. 예.
<laughs> 여기를.
예. 꺾고, 예. 그렇죠. 그렇게 꺾여야죠. 예, 하고 풀리고. 예, 맞아요. 예. 꺾고 풀리고. 꺾고 당기고 풀리고. 꺾고 당기고 풀리고. 예. 꺾는 거는 인위적으로 꼭 해주셔야 되고, 풀리는 거는 나도 모르게 풀려야 돼요.
응, 자, 자동으로.
예, 자동으로. 어깨의 회전 동작 때문에 자동으로 풀려나가야 돼요. 내가 뭔가를 일부러 푼다는 건 아니죠. 다만 백스윙 때 꺾이는 과정에서는 고의적으로 최대한 꺾어주라는 얘기죠.
응,
예. 예, 눌러서 꺾어주세요. 눌러서 꺾고. 예.
그리고 이제 금방 오셨죠, 이제. 예, 느낌이.
네.
예.
어,
이 pre-shot 루틴을 안 하면 나도 모르게 이 백스윙을 할 때 이 뒤로 들어오게 되거든요. 요게 좋은 궤도인데.
아, 아, 그 요 궤도대로 하라고 그 연습을 하는 거네.
예. 그러니까 그렇죠. 이 궤도대로 올리기 위해서 선수들도 자꾸 까먹으니까 한 번, 두 번 하고 셋업하고 스트로크 하는 거예요.
예. 음,
그럼 그 중계방송을 잘 보면은 여자 선수들이 뭘 하고 있는지 눈에 탁 들어올 거예요.
음,
예. 아, 점점 좋아지는데요. 네네네. 아우, 좋습니다. 방향 거리가 뭐 점점 좋아지는데요.
잘 나갔다. 잘 나갔다.
예. 제대로 나오는데요. 딱 저 보시면 드로우 구질로 딱 해서 오른쪽으로 빠졌다 왼쪽으로 들어가잖아요. 밑에 그 그림자 보시면.
예.
예.
음,
이게 이런 구질이 나와야 이제 똑바로 멀리 가게 되는 거죠.
음,
예.
이런 거 처음입니다, 처음.
예, 그렇죠. 이게 이제 어깨 스윙.
매달 세게 다.
음,
이게 이제 어깨 스윙이죠. 예. 드로우성으로 기반한 걸 하기 때문에 여성분들에게도 훨씬 더 방향 비거리에서 유리하다는 거죠. 아, 점점 좋아지네요. 이야.
어, 좋다.
음, 음,
이야, 진짜 완전 다르네요. 와.
어, 어, 어.
소리가 완전 다른데요?
음. 자, 구십, 구십 넘었어.
예.
십 미터만 더 넘기면 성공하면 된다.
예. 백 미터만 좀 넘게 치면 됩니다. 예. 손목 꺾고.
아이고.
아, 점점 좋아지네요.
어이구야.
거의 이제 백 미터. 야. 거의 이제 백 미터.
음,
예, 예, 예. 어이구, 예.
아, 저 해봤자 칠십 미터 여러밖에 안 나왔는데.
예, 칠십에서 거의 백 미터까지 이제 한 삼십 미터 가까이가 늘어납니다. 예. 어깨 스윙으로.
음.
그렇죠. 예, 좋아요. 예.
딴다.
백 미터 넘기면 힘들었다.
어?
그렇죠. 그런 건 있죠.
음. 연습 스윙 똑같아. 아이고, 좋다.
아, 진짜 찰져지네요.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폼이, 예, 폼이 달라요. 어? 아유, 아, 이제 좀 도네.
어.
음,
이게 제대로 돈 거예요. 예. 아우, 좋습니다. 예. 그럼 이제, 이제 온전한 백이 이제 나오잖아요, 이렇게.
아,
예, 돈 거하고 안 돈 거는
네.
음.
너무 큰 차이가 나요. 더 돌면 이게 백십까지 확 나올 텐데요. 돌고, 예. 이제 좀 스윙이 어쨌든 좀 되네요. 예. 좋아요.
아, 좀씩 좋아집니다. 예.
성공했다, 성공했어.
어?
예, 성공했네요.
이, 한 거의, 한 거의 삼십 년 들었어.
예.
그래, 저 집안도 균형 잡혀 또 나중에.
응.
그렇죠. 예. 이제 나중에 피니시까지 탁 잡히죠, 균형이.
음.
그럼 이제 거리 방향성이 좋아지는 겁니다. 폼도 예뻐지지만. 고, 돌고.
음.
아, 좋다.
아,
예. 아이고, 어쨌든 고생하셨습니다.
오, 오, 오.
예.
집사람 치면서 이런 소리 처음 들어봤어.
예, 예, 예.
이 찰진 소리.
예, 찰진 소리에 쩍쩍 소리가 나는 거죠.
찰, 찰진 소리가 안 났어.
예.
예. 그 느낌만 받으면은 그대로 한 달, 두 달, 세 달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점점 비거리와 방향이 좋아져요.
예. 음.
그렇지.
아, 이거를 눌러주고,
예.
예, 그렇죠. 예.
어깨 눌러주고.
그렇죠. 예. 근데 그 느낌 없이 치면은 이게 십 년을 쳐도 그날 같고 이십 년을 쳐도 그날 같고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발전이라는 게 없어요. 우선 이제 손맛을 봐야 되거든요.
예.
예, 손맛을 봐야 골프의 재미도 느끼고 골프 실력도 향상되고.
음.
예. 아유, 어쨌든
오늘 너는 손맛을 본 것 같은데 직접 듣는 게 소리가.
예. 예. 아, 어쨌든 이렇게 먼 거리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먼 거리 와갖고 배워가면 되지. <laughs> 이걸
그렇죠.
아, 네.
얻어가야지.
아, 맞습니다.
유튜브 아무리 봐도 와, 이해가 안 되다, 이해가 막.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직접 좀 보고
네.
응.
들어야지 이제 알지.
단 한 시간이라도
예.
예.
와서 손맛을 보는 게 제일 빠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